조선 중종대 천오백 년생 하나가 있습니다. 청계 김진입니다. 자료조사를 해보면 이 사람은 고시 시험을 보러 가다가라고도 되어 있고, 서울의 미타사에서 고시 공부를 하다가도 되어 있고, 사실은 뭔지를 모르겠어. 여하튼 그 다음 대목은 똑같아요. 어느 관생쟁이가 고시 공부하는, 고시를 보러 가는 김진을 딱 보더니, 당신은 관운이 없어. 당신 자식은 어마어마한 관운이 있어. 그러니 당신 자식을 키워보는 게 어떻겠어? 이게 지나가던 관상쟁이가 관상 봐준 거예요. 시험을 안 보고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그때 자식이 다섯 있었는데 서당을 엽니다. 자기가 직접 가르칩니다. 큰아들이 대과에 합격을 합니다. 부인이 죽습니다. 막내는 애기입니다. 젖을 먹습니다. 근데 재혼을 안 합니다. 안 하는 이유는 내 자식들 다섯 명 다 과거급제시킨다. 근데 내가 결혼을 해서 새 장가를 들면 애들은 삐뚤어질 수 있다. 다섯째 아들이 퇴계 선생의 수제자가 됩니다. 그게 학봉 김성일이 됩니다. 학봉이 남긴 글을 전하는 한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막내가 울 때 자기 젖을 물렸다는 거예요. 막내 여동생이 울 때, 그러니까 아버지 젖을 물린 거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아버지가 젖을 물리면 내 동생은 울음을 멈췄다.
그렇게 해서 오형제 한 여자가 커서 전부 다 대과에 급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자도 결혼을 해서 그 남편이 대과에 급제를 하고 그 남편은 학봉 김성인의 제자로 큽니다. 그래서 자기 매형의 제자로 커서 퇴계학맥을 이어가면서 자기 집안을 일으킨 것은 순전히 외갓집 덕이다. 그래서 오백 년이 흐른, 사백오십 년이 흐른 지금도 외할아버지, 그 할아버지 제사 때 대구포를 떠갖고 대구포를 사서 지금도 그 제사에 참석한대요. 근데 그 아버지가 불청위에 올라가시고 다섯 아들이 전부 다 중흥시조 불청위가 되고 그 사위도 불청위가 됩니다. 그래서 조선 시대 최고의 가족 경영 기획자로 청계 김진이 이름을 올리는 거예요. 하비람서원 일기를 시작합니다. 요즘은 그걸로 제가 설레고 어, 무슨 내용, 무슨 프로그램으로 해서 부모와 자녀가 만나서 같은 눈을 보면서 같은 방향을 향해서 꿈을 꾸게 할까. 지속 가능한 성장, 유엔의 주제인데 유엔의 주제이기 전에 우리 인간들이 갖고 있는 디엔에이 속성이죠. 더 좋은 거, 더 알찬 거, 더 영원한 거, 더 참을 자식에게 후손에게 물려주고 싶은 디엔에이. 그렇게 우리가 물려받았듯이 이제는 더 정교한 시스템으로. 제가 알아낸 것 하나, 무너지지 않는 겁니다. 당대에 횡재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무너집니다. 절대 오버하면 안 됩니다. 이게 명문가의 핵심입니다. 당대에 큰 부자가 될 생각을 안 합니다. 차곡차곡 쌓아서 삼 대만 쌓으면 그부터는 무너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삼 대만 쌓으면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세 대만 같은 꿈을 꿔서 같이 쌓게 합니다.
안동 종택이 보여주는 교훈은 집안에서 훌륭한 사람 찾아내기예요. 어디에서?
집안에서.
찾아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천위로 모십니다. 그리고 기록을 남깁니다. 그리고 전부 다 불천위처럼이야. 드디어 뿌리가 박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뿌리가 깊게 박힐수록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안 일세 안 흔들리죠. 자, 그 다음에 그걸 그대로 이어받아서, 아니 우리 조상 중에는 훌륭한 사람이 없어. 아무리 찾아도 없어. 그러면 두 번째, 내가 되기야. 내가 중심이 된다. 내가 우리 집안을 일으킨다. 내가 부처님 된다. 근데 내가 이미 글렀어. 내 대에는 안 될 것 같아. 세 번째, 자식 만들기. 자, 이런 꿈 그냥 이렇게 꿨는지 안 꿨는지 모르지만 듣기만 해도 설레지 않습니까?
네.
왜요? 이게 우리예요. 이게 나예요. 이렇게 되어 먹었어요. 우리 본성이야. 본성에 충실한다는 거예요. 근데 막상 열으려고 했더니 열 가정만 해도 사십 명, 삼십 명 이렇게 있더라고, 이게. 그래서 어떻게 일기를 성공시킬까가 지금 저한테 하죠. 그래서 가족 간이 참 만나고 대화가 통하고 책도 같이 읽고 치유 작업도 같이 하고 의사소통 훈련도 하고 서로 독후감도 나누고 또 어느 날 숙제를 해줘요. 제가 아버지와 아들 둘만 이박 삼 일 여행하세요. 엄마와 딸 둘만 여행하세요. 이렇게 해서 작품을 만들어 갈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함께 전부 다 안동 종택 일박 이일 여행할 거고, 일 기, 이 기, 삼 기 쌓이면 어느 날 우리 일본 나오시마를 가든 진짜 가고 싶은 것은 유럽의 그랜드 투어를 온 가족이 함께 갑시다. 나는 이게 자식들에게 남겨질 최고의 유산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그 자식들이 그런 설계도 위에, 기획안 위에 실천하고 쌓고 또 다른 기획안이 올라와서 어느 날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우리들이 원했던 가족들, 가문들 형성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바람은 그때 꼭, 야, 우리 할아버지가 어느 날 우연히 대둔산 밑에 아침에서 할아버지 만나서 이런 거래. 그 글귀 하나만 있으면 저는 만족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